자, 이번에 해리스를 간지 육십갑자 간지 생극으로 생극에서 제가 그 바이든이 사퇴하는 날인가 그 다음날 바로 그냥 저기 저 해리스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다고 어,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확인해 보셔도 될 것이고, 근데 이제 이게 갑술과 갑진이 있으니까 이 갑술 갑진이 만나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간지 생극에 대한 공부의 연장입니다. 자, 근데 일단 중요한 것은 연지의 진에서 나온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 다음에 술에서 나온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일간 임인이, 임인이 인중에서 갑을 두 개를 내보냈어요. 자, 그리고 진에 앉고 술에 앉았거든요. 이게 그러면 이 사람의 능력을, 능력을 뜻합니다. 그런데 임인은 또 갑술과 인오술하고 경술과 인오술합니다. 그리고 경술과 갑술을 술술 상비하고 갑경충하게 만들어요. 그게 이 친구가 미국의 대통령이 되는데, 왜 그, 그, 저기, 저, 게티스버그 연설에 뭐, by the people, for the people, of the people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미국의, 미국에 의한, 미국을 위한 그런, 그런 게 증명이 될 수 있는 사주입니다. 이 사주가. 그래서 미국을 위해서 대통령이 돼가지고, 그, 그, 그 영화 배우였던 누구야? 그 사람이, 그 사람이 했던 대통령 시절만큼 미국이 좋아질 거예요. 트럼프나, 트럼프는 전 세계 유럽이나 이런 사람들 다 두려워하잖아요. 하도 개망나니 짓을 하니까. 근데 트럼프 사주에 관계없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, 어, 간지 생극으로 딱 나옵니다. 마치 점을 쳐가지고 승패를 결정할 때 지는 사람 이기는 사람이 확정되는 것처럼. 자, 그거는 인에서 이제 갑을 투출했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갑극술 갑극진해요. 그러면 진도 장악하고 술도 임인이 장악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술이 원래는 두 개의 술이 뭐예요? 전부 다 관이에요, 관. 관인데 식신제살, 식신제살 해서 장악하니, 연월주를 장악하니까 국가와 정부를 장악한 겁니다. 국가와 정부. 자, 근데 이게 갑진과 갑술이 국민이고 사회대중이며 국가 정부인데 술진으로 지금 이건 화고 이건 수잖아요. 그래서 딱 갑진과 갑술이 갈라져 있어요. 그러면 이게 공화당과 이게 민주당이 되는 거예요. 응? 갑술이 민주당. 왜 갑민주당이냐면 임인이 갑을 투지 인후수를 해가지고 같은 뭐예요? 제국이자 갑목의 상관국을 이루었는데 갑진은 진급제에 앉았으니까 임수와 반대되는 공화당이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어, 왜 대통령이 어, 올해 확정적으로 되는가는 잠시 뒤에 다시 하겠습니다. 새로 칠판 정리하고.